2024 국제전통의약컨퍼런스가 제주 신화월드에서 지난달 27, 28일 양일간 일정의 막을 내렸습니다. 컨퍼런스에서는 한의학의 연구와 교육을 더욱 심화시키고자 하는 국내외 연구자들의 강연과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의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열린 이번 심포지엄은 한의학이 만나는 세계 글로벌 진출을 위한 심포지엄이라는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프로그램은 전통의학 산업 해외 진출, 한의학 ODA 활성화, 한의사 해외 진출 전략, 외국인 환자 유치 전략 총 4개의 세션으로 구성돼 온오프라인으로 동시 진행됐습니다. 신재수 한의학진흥원 원장대행은 전 세계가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통합의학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면서 각 분야 전문가들이 모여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새로운 통찰을 얻는 이번 자리는 통합의학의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한 길잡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